아, 공주님이다.
이쁘다.
너무 꽃
뭔가 광고
아니요, 잘 어울려요.
알아요, 언니.
너무
누가 꽃인지
같아요.
예뻐요.
모르겠다.
근데 막 상 받아서 여기 있는 것 같아요.
언니 수상소감, 수상소감.
막 1등 해가지고 하는 거, 저한테 너무 영광스러운 상이고 감사드리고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무서워요, 여러분. 소리가 엄청 빠르네. 세 글자 뭐 있을까요? 그래, 찍느라 정신없구나. 됐죠, 여러분? 이 정도면 한 100장 이상 찍을 수 있죠? 그쵸? 네, 여러분, 그러면 오늘 정말 오랜만에 봐가지고 너무너무 저도 좋았고 또 뭔가 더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으니까 한 명 한 명 좀 더 깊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고 다들 진짜 앞으로도 건강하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부터, 내일 또 제가 버스킹을 하잖아요. 네, 올 수 있는 분은 와서 또 재밌게 봐주시고 스포를 조금 하자면 저번 버스킹과는 좀 다를 수도 있다까지 말을 하겠습니다. 오실 수 있는 분은 와서 재밌게 즐겨주시고 또 이번 주 목요일부터 제가 콘서트를 하니까 또 오시는 분들은 같이 재밌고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저녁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집도 다 조심히 가시고 남은 하루도 너무너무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그러면 오늘 봐서 정말 정말 반가웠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 아직 7시 안 됐어요.
몇 시예요?
47분이요.
47분?
언니 5분만, 언니 5분만.
노래 한 소절만 불러주시면
아, 달을걸어서 한 소절 어디 부분 부를까요?
길게.
좀 길게 어디 부분? 그러면 이거를
처음부터 끝까지.
1절이요? 1절 다 처음부터 끝까지? 아, 1절 처음부터 끝까지요? 오케이, 그러면 이걸 마지막 이벤트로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반주로요?
여기 깔아주시지 않을까요? 아, 귀여워.
혹시 화관 다른 거 써줄 수 있어요?
화관이요? 어떤 거요? 이거?
노란 거예요.
노란애요.
잠시만요.
아, 둘 다 노란 거.
자, 할 거 하고 계셔봐요.
너무 이쁘다.
달을걸어서 1절. 아, 틀어주실 건가 보다. 소리 좀 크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When I wake up in the morning, 달빛에 눈부신 밤, 저물고 새벽 공기를 마셔 코끝을 스쳐간 따뜻했던 기억, 지나가는 태양 속에 눈을 꼭 감아 바람을 느껴 feel no worry. 우린 다시 피어나 more oh more. 가려져 있던 어느 누가 날 바라본 시선을 날 끌어당겨가. On my knees, baby set me free, baby set me free. I'm dreaming 눈이 부신 이 밤 널 타고 날아. Yeah, I'm flying. 어두웠던 맘 불을 밝히는 달 So shiny smile. 환히 빛나는 우리만의 moonlight. I know that you need 네 손을 꼭 붙잡아. We're walking through the moon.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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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 you. Stick to you 영원히 너와의 황홀한 밤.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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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 you. 달을 걸어서.
너의 눈치로 봐.
네, 여기까지. 여러분 콘서트에 오시면 풀 버전으로 들으실 수 있고요. 네, 그러면 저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 정말 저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해요, 여러분들한테. 앞으로 저도 여러분께 행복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웠어요. 조심히 가요. 안녕.
언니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언니도 조심히 가요.
오늘 저녁 메뉴 추천해 주세요.
저녁 메뉴요? 뭐가 있을까? 저녁 메뉴? 초밥이요.
우와.
오,
저 그럼 가볼게요.
조심히 가요, 언니.
이수정 사랑한다.
언니 영상.